안녕, 전 수연이. 갑자기 언니가 사라졌어요. 수연이 언니 있잖아요. 갑자기 가위가위보 하다가 없어졌어요.
뭐 찍는데? 뭐 찍는데?
한번 찾아볼게요. 안방에 먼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불이 뭔가 이상해요. 보시면은 딸기 이불이 푸가? 어, 좀 너무 무서워서 나중에 할래요. 다른 데 먼저 찾으면 되겠어요. 어, 음, 음, 일단 안방 먼저 하면 되겠어요. 어, 일단, 어? 이불이 꼼지락꼼지락거려요. <laughs> 수연이 언니를 찾았습니다. 이러는 김에 우리 같이 무궁 술래잡기예요. 제가 술래 할게요. 빨리 숨으세요. 숨바꼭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볼. 자, 제가 이렇게 눈 감을게요. 언니가 이거 들고 가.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볼러.
너 언니 방에 들어가 있어.
아니, 무서워.
그럼 여기 있어.
꼭꼭 숨어라. 다 숨었다 했거든요. 이쪽에 들어가는 거 봤어요. <laughs> 자, 안 놀랬습니다. 이제 저, 저로 할게요. 카메라 주시고요. 백 초 세세요, 백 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일, 십이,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삼십육, 사십이,
아니, 그런 게 아니.
Oh, that works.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사십팔, 사십구, 오십. 사이좋게 좋게
That trust fund odds, you know?
울지 않아.
Here's the remark. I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Sure you do. You going slow, playing safe, not looking too much in one. I mean, stop me if I'm wrong. Well, you're wrong, and we're all gonna close, so take off. Rich Sullivan, you can call me Sully.
누가 오빠, 아빠, 아빠 좋나요?
Thank you. Whoa. Thank you. I got a job coming up. Big one.
I know you understand the hand.
<laughs> 야, 이제 제가 술래이고요. <laughs> 아까 너무 웃겼어.
What do you say?
바로 시작합니다.
You missed the
<laughs> 아빠, 아빠.
And
하나, 둘, 셋, 넷, 일곱, 여섯, 일곱, 여덟, 여덟, 열둘, 열넷, 열다섯, 열여섯.
아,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laughs> 저기요.
화장실에 그럼 들어가 주세요. 화장실 안 무섭죠?
아, 싫어. 무서워요.
화장실 그럼 문 열고 있어.
아, 싫어요.
<laughs> 아, 빨리 진짜 장난치지.
하나, 둘, 셋.
아야, 빨리 진짜 장난치지 말고.
아, 그럼 나 이쪽에 설게.
응.
하나, 둘, 셋, 넷. 숨을 찾는다. 제가 카메라가 없어요. 어, 이쪽에 있었네요. 저기요. <laughs> 지금 못 나오시는 거예요? 언니가 지금. <laughs> 이제 제가 숨도록 하겠습니다. 뚜인 뚜인.
열로 와. 이제 안방에서 숨기. 잘 졸업했음 좋게. 저, 여기서 그럼 저는 이걸 음, 하고 있겠습니다. 자꾸 짜주세요. 음.
아니. <laughs> 눈 감아.
아, 어차피 영상 보, 영상 보고 있어야지 안 보여. 아, 이거 습관이 아닌데. 자체 음소거를 해야겠다. 편집할 때 자체 음소거를 할게요. 자, 일단. 네, 다 숨었다네요. 한번 가볼게요. 자, 여러분, 그러면 뛰어볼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빡! 자, 여기 딱.
우와!
그럼, 그럼 제, 내가 또 술래할게요.
어제 제가 술래입니다. 왜요?
술래가 재밌어.
<laughs>
빨리 숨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몰카? 몰카나 그런 거.
다 숨었어요.
찾았다.
이제 제가 술래 할래요.
네.
자.
아, 오늘 여러분 오늘 영상은 재밌게 봐주셨죠? 그럼 구독,
아니, 같이 하세요. 영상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부탁드려요. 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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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이.